Did you know Detroit was on the underground railroad? A route for slaves escaping into Canada during the American Civil War? 그게 중요한 사실인 걸까? 이 게임을 함에 있어서. 네, 오늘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플레이를 합니다. 계속하기. 저번에는 마커스가 제리코라는 커다란 배에 도착하는 것까지 했는데 아무래도 그 제리코라는 게 약간 그 안드로이드 해방 전선의 상징, 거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곳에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인간을 안드로이드를 척결하는 활동 같은 걸 하려나? 오늘은 이제 코너 얘기네요. 코너의 소프트웨어가 불안전해. 하나는 약간 소프트웨어가 지금 불안정하다곤 하는데 지금 내가 조작할 수 있는 세 명의 안드로이드 중에는 제일 멀쩡하거든요 경마나 음. 음. 이런 조각에 대한 정보를 주고받는 인간들 에이, 뭐, 수상한데?

<laughs> 어머. 근데 딸랑거린 게 효과가 있구나. 핑크 기분이 좀나아진것 같아요. 어? 이, 이 사람들에 대한 정보를 내가 알아내야 돼, 이제? 뭔데, 이게? 햄버거를 드시려고 하네요. 와, 칼로리 장난 아니다. 1680 칼로리. 거의 누군가의 일일 하루 만에 섭취할 수 있는 칼로리를 한, 한 끼에 한 번에 해치우시네요. 이분은 게리 케이스라는 분인데 범죄기록 음식점 하는데 범죄기록 위생법 위반. <laughs> 어떻게 믿고 사먹어, 이거를? 이분은 앤더슨 경위. 경찰경이고, 범죄기록은 없는 아주 클린한 시민이십니다. 세 가지의 단서는 다 획득을 했는데 <laughs> 완전 물건치급 화해를 하고 싶은 아유, 콜레스테롤 얘기 해야지, 어떻게 이렇게 그래. 이렇게 자기 건강 안 살피는 중년 남성 도박에 대해서도 한마디 하자. 이거 얘기하면 근데 저거 할 텐데, 싫어할 것 같은데? Am right? Yeah. And you made a bet. Yeah. 오, 탈법 경찰. 이해할 수 없는 표정. 행크와 안드로이드. 아, 당사 하나 더 필요했는데 저는. Why d 고 직진. 아. 그럼 코너에 관한 나에 대해서 물어보자. <laughs> 생긴 거나 목소리는거무난한이 <laughs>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지? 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We believe that a mutation occurs in the software of some androids, which can lead to them emulating a human emotion. In English, please. They don't really feel emotions. They just get overwhelmed by irrational instructions, which can lead to unpredictable behavior. <laughs> emotions always so screw everything up. The androids aren't as different from us as we thought. You ever dealt with deviants before? i a few months back. A deviant was threatening to jump off the roof with a little girl. I managed to save her. I guess you've done all your homework, right? know about me. 솔직하게 말하자 이런 거는 이거는 본인이 자기 책상 옆에 보라고 붙여 놓잖아 내가 이렇게 캐물어서 알아낸게 아니라 는이에보은아는것들이니까보은는이 음. 언제 어느 때나 진지하게 <laughs> 고지식하다 근데 이런 말을 하면서 굉장히 아, 노란불 들어온 신호가 어떤 연락을 받는 신호였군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근데 참 맛없게도 먹는다 저분도. 멀티태스킹은 어려운 친구. w 지식 d 이 Not we so, much. Just the neighbors reporting strange noises coming from this floor. Nobody's supposed to be living here, but the neighbor said he saw a man hiding an LED under his cap. Oh Christ! If we have to investigate every time somebody hears a strange noise, we're gonna need more cops. Did you really make a report back there in the elevator just by closing your eyes? Correct. 진짜지. Right. 이런 곳으로 나갈 수는 없네 여기는 어디지 근데? 제 기능으로 작동하는 건물 같지는 않고 어떤 용의자를 심문하는 것 말고 다른 할 일이 있어 보이지도 않네요 그러면은 재빨리 가서 용의자를 심문합시다 어? 이게 뭐야? 깃털, 바위 비둘기. 뭔가 이 근처에 불길한 상징 같은 것들이 막 떨어져 있어요. 깃털도 그렇고. 근데 좀 요즘 찝찝하게 생각하는 게 저번에 카라도 그 폐허가 된 공터 집에서 비둘기를 발견했단 말이죠. 그리고 마커스도 맨 처음에 그 화가 아저씨랑 같이 살던 그 집에, 진짜 새는 아닌 것 같지만, 그 비둘기 안드로이드 같은 게 있었어요. 어떤 비둘기가 무언가의 상징일까? 이 작품에 있어서의? 방금도 비둘기 털 같은 거였고. Anybody home? 아무도 없나요? Open up, Detroit Police! Stay behind me. Got it? 도 없는 건가? 아무도 없는 건가? 아, 바이바이바이바이. I f u c k i n this. 이게 뭐야? Jesus this place stinks. 아. looks like we came for nothing. Our man's gone. 지금 해야 될 것은 아파트를 조사하는 것. 용의자가 불량품인지를 확인하는 것과 큰 소음의 원인을 찾는 것. 저 벽에 조사할 만한 게 하나 있고, 반대쪽 벽에도 하나 있고. 오, 되게 많네. 아, 씨, 뭐야. 비둘기 부, 무서워. 아! 이건 뭐지? 도시 농장 포스터. 포스터가 벽에 붙어 있었나 봅니다. 이거는 재활용 중인데 최근에 옮겨왔던 걸로 봐서 이거를 떼, 떼어내면? 이 안에? 이게 뭐야? 이거는 요즘 나오는 책은 아닌데요 보니까 읽을 수 없어. 구 시대의 책은 이 친구는 이제 알아보기 힘든 건가? 그래도 그게 책이라는 사실은 알지 않나? 장 안에도 비둘기 너무 많아. 수사, 수사를 포기했어 비둘기 너무 많아서 이 안에. 왜 안에 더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좀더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나만 그래? 어, 아, 네. 어, 뭐할 때마다 비둘기들 날라다니는 거 진짜 무섭네. 저쪽도 한번 가봅시다. 아, 어, 얘네들은 날아갔다가 다 어디로 사라지고 어디서 다시 오는 거야? 신용카드, 아, 신분증. 위조 신분증을 사용한 사람이 있습니다. 범죄인가봐요 밀리터리 재킷. RT.

여기다, 여기다. 야생동물을 돌보는 구시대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 이 냉장고 같은 거 열어봐야겠다. 여기. 새모일를 주니까 이렇게 새들이 오는 거구나. 음식물을 먹지 않는다는 건 그게 안드로이드라는 걸까? 이방 안에서 할수 있는 거는 다한것 같고, 이제는 저 화장실 쪽으로. 아, 무서워. 무섭고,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어김없이 있습니다. RA9이라는 안드로이드 해방 전선의 암호 같은 것들이 여기에 있는데 안드로이드란 얘기네. a n y I d a what it means? RA9. RA9. 2 4 7 i m e s 이걸 그 사이에 그걸 바로 제가 안드이드 w o h e a t y o e 그그 Oh. Looks like mazes or something. 무서워. 낮에는 귀여운 그림 그리고 <laughs> 밤에는 이렇게 무서운 거 하고. 자, 하루 종일 기분이 막 널뛰기를 하네요. 분석하기. 야. 지금 아직 마르지 않은 검정색 마커펜. 그걸로 이 글자를 썼겠다, 그러면은. 근데 마르지 않았다고 하는 걸 보니까 도망간 지 얼마 안 되는 건가? 최근 건드려진 나무 의자. 조류가 똥을 싸놨음. 이걸 재구성해 본다면? 이렇게. 이렇게? 최근에 용의자는 여기 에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의자가 으아악 이렇게 넘어졌고, 그래서 넘어졌는데, 어, 왜 도망을 쳐? 도망은 왜치는 건데, 여기 뭐가 있는데? 거실로 도망을 치다가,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의자에 올라가서 이 검정색 마커펜으로 RA9 이라는 거를 글자를 막 쓰고 있었어요. 근데, 넘어졌어. 넘어졌어. 넘어져서, 이쪽으로 쓰러진 후에, 거실로, 도망... 이렇게 튀었다는 얘기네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 아... 지저분해... 이게 뭐야... 표본... 이걸 또 먹어보네. 저 친구는... 결국은 이 친구도 안드로이드였나 봅니다. 아까 그 용의자도 파란 혈액이 있다는 걸 보니까... 여기 거기네. 여기 그카라가 머리 자르고 그 안드로이드 링 같은 거를 맨그그화장실 아니에요? 아닌가? 그렇진 않나? 그렇다고 하긴 집이 달라지긴 했지. 그리고 그 집은 저번에 갔었잖아. 그건 아닌 것 같으니까 그렇다면은 이 링을 빼고 도망치는 안드로이드들이 안드로이드들이 그렇게 많다는 이야기. 그나저나 이 링은 그렇게 쉽게 빠지는 건 대체 왜 꼽아놓은 거야? 이 게나 소나 다 빼고 도, 도망다니면은 <laughs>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게 카라도 그렇게 빼놓고 튀었겠지? 카라 팬들에게는 카라 굿즈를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화장실로 가시면. 이건 뭐야? 새, 새집? 손가락, 최근에 남은 손가락 자국이 있고, 금속 갈고리가 달려있는데, 망가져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최근에 생긴 긁힌 자국이 있고, 안드로이드들이 정, 소프트웨어가 정상일 때는 그 자기 몸에 붙어있는 부속물을 뗀다거나 위해를 가한, 가한다는 생각을 못하겠지 하긴 이건 하늘에서 날아온건가 정문으로 도망쳤는데 이렇게 나와서 아까 그 친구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도망을 치는 사이에 천장에 매달려있던 이 새집을 쳐서 떨어뜨리고 이렇게 정문으로 치다가 여기에서 여기서 우리가 들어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그러면 이 근처에 멀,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얘긴가? 아직 이곳에 이따는 천장에 숨어 있는 거야. 우리가 들어오니까 당황해서 뛰어 올라서 천장으로. 하. 이게 어마어마한 추리력이네요, 이 친구는. 용의자는 불량품이고 우리가 오기 전까지 이 근처에 있었으며. 우리가 온다는 그 소리를 듣고 놀라가지고 이 천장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와. 갑자기 뭐야. 어디로 가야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으아! 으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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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지만 위험한 이곳으로. 균형, 아, 균형 잡힌 곳으로. 으아! 으아! 으아 어, 거리가 짧지만 사람이 많은 곳으로. 아, 어떡해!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저게 뭐야? 아! 아! 여긴 어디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 어어떻게어떻게 저거 못 넘어갈 것 같은데? 못 넘어가지 않나? 그래, 저쪽으로. 빠르지만 위험한, 어쨌든 빨리 가야 되니까. 갑시다 빠르지만 위험한 길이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야! 아! 아! 점프! 오! 아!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뛰어넘었다, 아! 오! 야, 이거 아, 어떻게 쫓아다녀. 얍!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간다! 아이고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요 얍! 저 친구 잡아야 돼요 점프! 거리가 짧지만 사람이 많은 길. 요 어? 되게 약간 어우씨... 약간 미로같아어떻게 우와... 우와... 이렇게 안보이는데 어떻게 붙여가고 있는거지? 잘 하고 있는가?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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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을 구해야지... 사람을 구해야지, 이거는. 아니, 사람을 구해야지. 어떻게 사람이 죽을 순 없잖아. 아니... 살려줘도, 살려줘도 그래. 사람을 살려야지 하. 다 잡았는데 아깝다 진짜 힘들었는데 쫓아가는 거그 행크가 고마워하려는 것 같아요 쑥스러워서 말을 못하는 거지 하. 아 이렇게 못 잡고 끝나는 거야? 도망가 버렸네요. 어떡하냐, 진짜. 여기서 이거, 이 안드로이드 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다음에는? 이거 궁금하니까 전 세계 통계를 좀 봐야겠어요. 61%의 사람이 행크를 구했어. 그러면 행크를 구하지 않고, 안드로이드를 계속 쫓으려고 했던 냉혈안이 <laughs> 39%나 있단 얘기네, 세상에는. 근데, 헹크를 구했으니까 그 사이에 루퍼트가 도망가는 결말은 예정된 일이었고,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헹크가 살았잖아. 거기서 다쳤으면 크게 다칠 수도 있는데, 그 나이면은. 뼈라도 부러지면은 큰일 나잖아, 그지? 하. 잡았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